진짜 이런 전시 나 처음 봐.
대박이네.
응.
응. 오.
원가 2,000원.
종이 다 끼면
이런 것도 귀여워, 언니.
뭔데? 아.
그렇지 않아?
응. 어, 이런 거 귀엽다. 너무 귀엽네. 괜찮아.
되게.
쓰레기 좀 버려야겠다. 너 좀? 엄청 우리 죽이러 와.
아니, 간판도 없는데, 언니?
맞아, 이거 없어.
있는데 사용 불가능하세요. 사용 불가능하세요? <laughs> 이거 여기 막혔어요. 지금 청소 대기 중이어가지고.
거기 계실 것 같아, 그치?
아니, 사용 불가능하세요.
안 된다.
<laughs>
그 내가 옛날부터 말했던 거 있잖아. 사당에 있는. 근데 거기 뭔가 웨이팅 있을 수 있어. 아니, 있어. 확실해. 웨이팅 있을 거야. 무조건.
그럼 먼저 가서 혹시 웨이팅 좀 해주실 수?
<laughs> 그래서 만약에 <laughs>
<laughs> 무례한 부탁 한번.
자기가 먼저 얘기하려 했는데 왜 먼저 얘기해?
아, 아.
<laughs> 무례하지만.
먼저 진짜 진짜 죄송한데 먼저 가서 세 자리 맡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럼 괜히.
메뉴는 제가 카카오톡으로 전송드릴게요.
들려? 다 들려?
갑자기 아파지는 거 아니야? 제가 지금 갑자기 독감 기운이 와서.
누구처럼? 등산객처럼 뭐가 묻었을 것 같으니? 그때 됐는데.
당연하지. 당연하지.
봐봐. 이렇게 해서 쑥 몰라? 이렇게 해. 다음에 얘를 이렇게 뿌려.
언니가 이거 정한 거야?
아니, 원래 이렇게 먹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얘를
섞어서?
이렇게. 누구?
No, no. 이렇게 해서
되게 살짝 공주님 스타일이신가 보다.
먹어.
그치?
아니야, 먹어 먹어.
이렇게 먹으면 돼.
3월 5일.
3월 5일 날? 무슨 사이즈 케이크?
에?
무슨 사이즈요?
무슨 사이즈?
1호, 2호, 3호 있잖아요.
0.5, 0.5.
0.1?
<laughs> 나 3월 5일만 기다린다.
그치, 케이크.
오케이.
3월 5일. 오케이. 3월 5일.
다 여기 오신 분 거의 다 대부분 열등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남들보다 그 열등감이 좀 너무 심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레드벨벳 음악을 너무 좋아해요.
하고.
자기가 절대 안 했는데 그거를 wrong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화를 안 내요?
우리 마지막이야, 이거.
어, 절하고 먹을까?
인기 없는 데로 가면 돼.
아니, 이거 아까보다 그거 비행 시간이란다.
경기 시간이 길다고?
많은 건데 지금 2대 1이야. <laughs> 아까는 우리 지금 10골 넣었잖아.
응.
가 꿈꾸는 시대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럼 이들은 새로운 시대에 맞춰서 어떻게
아, 하나 가족용. 이거 아니 이게 은근히 많이 써. 나 지금 하나 쓰고 있는데 한 1년 넘게 쓰고 있는데도 반도 못 썼어. 하나가 압살하면은 그 단점을 다 상쇄한다 했어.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막 화가 막.
<laughs> 예쁘다.
아니 그 젊은 할머니 할아버지 좀 해줘. 나 70넷.
완전 동안이신데요?
68.
7학년 8반.
카메라 어디 있노?
전 13살이요.
<laughs>
내가 아니니까.
나이 차이가 있으시네요?
나 6분 중에 김씨.
오.
아르티스.
와, 대박.
대학생 같아.
<laughs> 아니에요.
아니야?
맞아요. 그래, 차라리 그게 낫겠다. 차라리 그게 나아요. 공원만 보이게.
예쁘다.
예뻐요.
삼성 라이온스 모자네.
아닌데?
어? 맞아?
프림인데?
그냥 그렇다 해.
안녕하세요.
나도 그냥 시켜 먹어가지고.
호로록 이러고 먹는데?
어.
이런 선물 처음 받아봐요.
저도요.
이런 선물 처음 받아봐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언젠가 여기서 뵐게요.
네, 만수무강하세요.
네.
뭐야?
뭐지?
왜 주신 거야? 와서 뭐라 하심?
다시는 못 볼 것 같아가지고.
왜 줘? 왜 준 거야? 뭐 하는 분이야? <laughs> 좀 이상해 동네. 영창이네 엄마도 본 거야?
여기에?
아니.
같이 보게.
아니 내가 아까 사오고 조금밖에 안 사왔거든? 먹다 너무 맛있는 거야. 아빠 먹는다길래 다시 사러 나갔어 내가.
응,
근데 그 아저씨 원래 7시까지 하거든.
응,
근데 내가 6시 반에 나갔다? 도착하니까 6시 40분이었는데 아저씨가 오늘 좀 일찍 퇴근하려고 정리 중이었다는 거야.
응,
이미 다 닦았어, 그 판을.
응, 응,
그럼 거기서 해달라고 할 수가 없는 거지.
응.
거기서 말했어야지.
알겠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아버지라고 했어?
했어. 했어, 내가. 근데
아빠라고 하지 않고?
아저씨 약간 눈빛이 흔들려가지고.
아버지라고 했어?
안 했지.
TV 어디서 나왔어 이거?
그 저번에 사온 거 엄마 올려놨어.
아, 어쩐지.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해주려고 나갔다 왔다는 것만 알아도.
빨리 먹어봐.
안 먹을 건데? <laughs> 계속 이렇게만 할 건데?
빨리 먹어봐.
<laughs>
빨리 이거 딱 하나, 고추 딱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할 건데 계속. 나 그거 안 먹어, 이거 매워서. 미쳤지? 아, 근데도 변정훈이랑 치는 오빠 중에 한 명은 지금 거의.
들어왔어?
응, 들어간 것 같은데? 일본 무조건 이겨야지.
일본 개 잘해.
아, 일본의 그 수준은 나에게 상관없어. 무조건 이겨야 돼, 일본은. 먹어봐. 이거 맛있을 것 같아.
2대2.
할 수가 있어. 그냥 뽕으로. 진짜?
일본의 반격. 자, 공간으로 나갑니다. 김상욱 선수가 몸으로 아주 잘 끌어냈어요. 네.